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우리의 도지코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소폭의 반등으로 하여금 우리의 도지코인 마찬가지로 아주 소폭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최근까지 굉장히 흐름 좋다가 결국에 조정받아주면서 이 고점에서의 새로운 지지라인을 형성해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더 강력한 흐름들이 예상된다. 왜냐하면 제가 재단 측에서 오늘 구월 이십일 토요일자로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진짜 이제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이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lockup 같은 경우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데 우량 코인인 엑스알피마저도 두 달이란 짧은 시간 동안 이 정도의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더 가벼운 저점 라인 확실하게 잡힌 코인은 삼 주라는 시간 동안 이 정도의 흐름들을 만들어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점에서 확실하게 물량 털어주면서 저점 라인 새로 형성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들, 거기에 흐름들을 더 강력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정말 강력한 호재가 있죠. 최근까지 이 관세에 의해서 시장 자체가 많이 눌려줬는데 현재 어떻게 되었어요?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서 뉴욕 증시가 계속해서 반등을 해주면서 삼 대 지수가 최고치 랠리를 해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관세 이후에 금리 인하 진행이 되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전에 트럼프 일기 당시에 똑같이 미중 무역 전쟁이 있었어요. 이 미중 무역 전쟁 이후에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서 이 코인 시장에 강력한 불장이 찾아와 줬는데, 이 불장을 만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이 각각 종목의 이 lockup 해제와 그리고 코인 소각에 대한 이슈가 들어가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이후에 바로 불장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이 불장 만들 수 있었던 lockup 해제, 소각에 대한 이슈들로 하여금 불장이 진행이 되었다. 그래서 현재 도지코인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슈가 동시에 들어와줬기 때문에 더 강력한 흐름들이 기대가 된다. 그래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도대체 언제 이러한 흐름들 나타나줄 수 있나? 당연히 이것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일정을 체크해 주셔야 된다. lockup 일정, 소각 일정 체크하시면 이 금리 인하로 인해서 이후에 있을 강력한 흐름들 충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 일정 관련된 대응 자료집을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일단은 이 대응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좋은 흐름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일정들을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 자세한 일정 부분들 제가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락업 일정 거기에 플러스 이 소각 일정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지 이 좋은 흐름들 여러분들께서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굉장히 단기간에 정말 강력한 흐름들 나타내주고 또한 단기간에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뽑아내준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이슈까지 들어와준 상황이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단기간에 일 개월에서 이 개월밖에 되지 않는 기간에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이 나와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그러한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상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바로 이 일정들에 맞춰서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고요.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이 이벤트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지는 이 차트가 꺾이는 순간 전량으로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강조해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린 상태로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도 쉽게 오지 않는 이벤트, 사실상 찾기 어려운 이벤트인데 이러한 욕심 때문에 이를 그르쳐서는 안 된다. 그게 올바른 투자가 맞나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면 안 되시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며 제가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바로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약속한 일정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고, 지금 바로 기회라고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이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는 천 퍼센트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